안녕하세요. 소울메이트가 전하는 성경 이야기로 요한복음 이십 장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눈, 부제 어린 왕자와 바오밥 나무입니다. 아프리카 잠비아의 바오밥 나무와 어린 왕자의 말, 겉자라는 잎을 양이 뜯어먹었으면 좋겠어 이야기 시작합니다. 빅토리아 폭포에서 좀 벗어나 천이백 년 된 바오밥 나무, 크고 넓적한 밑동과 파란 하늘로 뻗는 작은 잎을 올려다보며 의아하게 느껴졌어요. 넓고 두꺼운 줄기에 물과 영양분을 저장하려 부풀어 오른 줄기로 사천 년 정도를 산다 해서 더 놀라웠고요. 생테쥐페리 글 어린 왕자에서 별의 좋은 풀과 나쁜 풀 중에서 무서운 씨가 바오밥 나무라 했네요. 너무 겉자란 잎이 왕자의 별을 파괴할 수 있기에 양을 그려달라고 하죠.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왕자의 바램. 병든 양과 염소가 아닌 상자 속에 잠든 양을 보고 내가 원하던 게 바로 이거야 하며 만족했죠. 보이는 것만 믿는 어른들과 달리 보이지 않는 상자 속의 양을 보며 상상할 수 있는 순수함의 어린 왕자. 자칫 손을 늦게 쓰면 그 뿌리로 별의 구멍을 뚫어 산산조각 낸다며 쭉쭉 크는 겉잎을 양이 먹어주기를 바라는데 그건 규율의 문제라고 했네요. 나태함과 오만을 그냥 두면 마음의 행성을 파괴하는 위험성이 있으니 귀찮아도 손 씌울 때 순을 쳐주고 뽑아버려야 한다면서요. 또 어린 왕자 마음을 괴롭히는 꽃이 새로운 종류의 바오밥 나무일지도 모른다며 그 꽃은 애교가 많은데 심술궂은 허영심으로 아름다워질 몸 치장하느라 녹색의 방에 숨어 있다네요. 사랑이 설레고 찬란함으로 찾아와 급진적인 불안과 두려움으로 함께 왔나 봐요. 저 나무 옆에 살면 항상 물과 영양분 부족으로 헉헉거리며 영혼을 갉아먹을 수 있어 또 다른 나무를 경계해라고 해서 그럼 배고픈 원숭이도 안 오를 저 나무는 뭘까? 아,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사다리구나 싶었죠. 빅토리아 폭포와 폭포의 물길을 이어주는 무지개처럼 가지를 수천 년 동안 하늘로 뻗으며 사는 생명나무로 신이 거꾸로 심은 나무라 했죠. 수십 대 종족들 이야기를 하늘에 오르내리며 전해주는 바오밥나무. 올려다보니 정말 기이하게 여겨졌어요.
상자 속에 보이지 않는 양을 볼 수 있고 상상할 수 있는 순수함의 어린 왕자. 예수님도 제물로 바쳐진 신의 어린 양이죠. 상자 속에서 잠자고 있어도 신의 본성을 품으셨고 뼈와 살을 가진 육신으로 피도리를 하며 세상에 오셨죠. 죄가 없어가, 없어도 죄가 되는 영어의 몸으로 십자가에서 죄인으로 피를 흘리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 부활하신 후 의심하는 토마에게 너는 보고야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이는 행복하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이는 복이 있다며 축복하셨죠. 보다 넓게 높게 볼 수 있도록 눈을 크게 뜨시길 바라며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